탕수육을 앞에 두고 찍어 먹는 찍먹파냐 부어 먹는 부먹파냐로 의견이 분분합니다. 뭐 그리 중요한 일인가요? 그러나 먹는 방법에 따라 맛이 다르게 느껴진다면 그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논쟁이 되기도 하죠. 우리 밥상의 탕수육처럼 영국 밥상에서는 스콘을 앞에 두고 스콘에 바르는 딸기잼과 clotted cream을 두고 어느 것을 먼저 바를 것인지에 대한 논쟁이 뜨겁다고 합니다. 스콘은 영국의 애프터눈 티에 빠지지 않는 간식으로 스코틀랜드의 한 지역에서 만들어져 영국 왕실과 깊은 관계를 맺게 되었답니다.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 저녁 식사와 오후 차 시간 사이에 허기를 느껴 티룸을 개설하여 티와 함께 스콘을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즐겨 먹는 모습들이 등장하면서 스콘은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게 되고 다양한 변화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생크림 스콘은 반죽해서 휴지하지 않고 만드는 기본 스콘이라 만들기가 아주 쉬워요. 차가운 버터와 차가운 생크림 또는 우유를 사용해야 결이 살아나게 되고 반죽은 오래 하지 않아야 글루텐이 형성되지 않아 촉촉한 스콘이 만들어집니다. 기본 재료에 반죽을 한 후 밀가루가 완전히 섞이기 전에 건포도를 비롯한 건과일이나 초코칩, 견과류, 냉동 베리류를 섞게 되면 다양한 스콘들도 만들 수가 있어요. 또 완성된 스콘에 초콜릿이나 설탕, 과일, 버터 등으로 글레이즈 해주면 맛과 광택을 더해주게 됩니다. 딸기잼과 크림이 있다면 어느 것을 먼저 바르는 것이 나의 기호에 맞는지 확인도 한번 해보세요. 연말에 선물하기에도 좋은 스콘으로 따뜻한 겨울 나세요.